세계에서 가장 느린 동물 TOP5에는 무엇이 있을까? 오 위는 해달입니다. 평균 속도 시속 약 구 킬로미터이며 북태평양 연안에서 서식합니다. 느린 움직임으로 에너지를 절약하며 해조류를 이용해 몸을 고정시키고 휴식을 취합니다. 사 위는 두더지입니다. 평균 속도 시속 약 팔 킬로미터이며 북반구의 다양한 지역에서 서식합니다. 앞발을 사용해 흙을 파며 느린 움직임으로 터널을 만들어 생활합니다. 삼 위는 아르마딜로입니다. 평균 속도 시속 약 사 점 팔 킬로미터이며 미국 남부와 중남미 지역에서 서식합니다. 위험을 느끼면 몸을 말아 방어하며 주로 야행성으로 활동합니다. 이 위는 코알라입니다. 평균 속도 시속 약 이 킬로미터이며 호주의 유칼립투스 숲에서 서식합니다. 유칼립투스 잎을 주식으로 하며 높은 에너지 효율을 위해 최소한의 움직임만을 보입니다. 마지막으로 일 위는 나무늘보입니다. 나무늘보는 평균 속도 시속 약 영 점 이사 킬로미터이며 중남미의 열대 우림에서 서식합니다. 이들은 느린 대사율과 에너지 절약을 위해 천천히 움직이며 나무 위에서 대부분의 시간을 보냅니다. 이렇게 세계에서 가장 느린 동물 TOP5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